교차로 위 시간의 강이 흐르는 도시 스트라스필드. 물결처럼 흘러드는 사람들, 그들의 언어와 음식, 표정과 발걸음이 교차하는 곳. 시드니의 심장이라 불리는 이곳은 도시의 맥박을 가장 분명히 느낄 수 있는 교차점이다. 시드니 중심에서 서쪽으로 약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 기차와 도로가 분주하게 엇갈리는 곳에 스트라스필드가 자리하고 있다. 오늘날 이곳은 서부의 관문이라 불리며 교통의 요지이자 다문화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지만 그 뿌리를 더듬어 올라가면 한적한 농지와 저택이 있던 시절이 떠오른다. 십구 세기 초 이곳은 원래 콘코드와 홈부시의 길부였다. 천팔백 년대 중반 유럽 이주민들이 대농장을 일구며 한적한 교외로 인식되곤 했다. 그러나 천팔백오십오 년 철도가 개통되면서 풍경은 빠르게 바뀌었다. 철길은 단순한 선로를 넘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탯줄과도 같았다. 부유한 사업가들이 철도역 주변에 우아한 저택들을 지으며 이곳은 시드니의 고급 주거지역으로 탈바꿈했다. 스트라스필드라는 이름에는 작은 이야기가 숨어 있다. 스코틀랜드 게일어로 넓은 골짜기를 뜻하는 스트라스와 들판을 의미하는 필드가 합쳐진 이름이다. 이름 그대로 당시 이곳은 탁 트인 평야와 목장으로 이루어진 고요한 땅이었다. 하지만 지금의 스트라스필드를 바라본다면 그 한적한 이름 속 의미가 무색할 정도로 활기차다. 이제 넓은 들판은 더 이상 풀밭이 아니라 사람과 문화가 자유롭게 오가며 서로의 자리를 내어주는 공간으로 변모했다. 스트라스필드의 매력은 바로 이 이질적인 것들의 조화에 있다. 이름은 고향을 그리워한 유럽인의 손끝에서 비롯되었지만 현재의 거리는 아시아의 활기를 품고 있다. 한국인, 중국인, 인도인 등 다채로운 배경을 가진 이민자들이 이곳에서 삶을 꾸려가고 거리에는 다국적 음식점과 상점들이 자연스럽게 공존한다. 특히 한국 교민 사회의 중심지로 알려져 있어 한글 간판과 한국 식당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철길이 교차하는 소리에 묻어나는 역사의 잔향과 그 위에 새겨진 새로운 문화의 층위는 이 지역을 특별하게 만든다. 그리고 이곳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유달리 오래된 저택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다. 이는 이 지역이 천팔백 중후반 부유층 교외 주거지로 발전했기 때문이다. 당시 시드니는 인구 과밀로 위생 문제가 심각했고 철도 확장 덕분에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교외로 부유층이 이주하기 시작했다. 스트라스필드는 시드니 중심에서 약 십이 킬로미터, 철도역이 자리한 교통 요지였기에 조용하면서도 접근성이 좋은 교외로 각광받았다. 부유한 상인, 정치인, 전문직 인사들이 넓은 저택과 정원을 갖춘 주거지를 조성했고 이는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또한 이 지역에 일찍부터 명문 사립학교가 들어서면서 교육열 높은 중산층 가정들을 끌어들인 것도 한몫했다. 스트라스필드 곳곳에 남아있는 빅토리아, 페더레이션, 아르데코풍 저택들은 마치 시드니 교외 저택 건축박물관 같은 풍경을 선사한다. 스트라스필드는 이처럼 과거의 품격과 현재의 활기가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이곳은 천팔백구십 년대의 목가적인 풍경에서 시작해서 기차를 타고 온 새로운 문명과 사람들을 맞이하며 끊임없이 진화해왔다. 그리고 이제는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가 서로의 어깨를 맞대고 살아가는 진정한 의미의 교차로가 되었다. 오늘 웨스트라이드에서 스트라스필드까지 함께 동행한 칠십이 넘어 보이는 한국 할머니는 백 세 시대를 온몸으로 경험하고 계셨다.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하는데 나이는 장애가 되지 않았다. 승차 후 반갑게 서로 인사했고 그 순간 한국인 특유의 끈끈한 정이 느껴졌다. 백발을 단정히 빗고 품위 있는 개량 한복으로 시티의 모임에 가기 위해 외출하신 길. 문득 수구초심의 사자성어가 떠올랐다. 고향을 향한 향수는 세월을 초월하는 힘을 가졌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 이 도시의 이름은 계곡을 뜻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삶의 흐름이 담겨 있다. 스트라스필드는 계곡이 아니라 사람과 문화가 흘러드는 강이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만나고 도시를 기억하게 된다. 넓은 들판을 뜻하는 이름은 이제 상징처럼 남았다. 그 자리는 여전히 넓게 열려 있다. 다만 그 들판은 더 이상 풀밭이 아니라 사람과 문화가 자유롭게 오가며 서로의 자리를 내어주는 공간으로 변모했다. 스트라스필드는 그렇게 과거와 현재, 고향과 타향, 고요와 분주함이 공존하는 도시의 골짜기로 살아가고 있다.